네, 반갑습니다. 현베타 오들입니다. 자, 오늘 어, 요 친구 한번 사료를 한번 먹여볼 겁니다. 어, 그동안 이제 세팅을 하고 저희가 이제 수입이라든지 각종 일정 때문에 어, 요 친구를 많이 케어를 못했어요. 케어를 못해서, 아, 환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진행을 해줬거든요. 급여 같은 경우에는 이틀에 한 번만 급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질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그냥 이틀에 한 번 급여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요. 어, 참고 부탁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틀에 한 번만 어, 급여를 했었습니다. 음. 환수는 일주일에 한 번만 지금 진행한 상태고요. 어, 증발한 물 때문에 어, 계속 새로운 물을 채워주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오히려 환수를 안 했는데도 그 채워진 물 때문에 어, 백탁 같은 것들이 어느 정도 잡혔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음, 장비도 다 정상 작동하고요. 어, 아이도 따로 뭐 점프하거나 뭐 그런 문제는 아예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어느 정도 물량이 있으면 여러분들도 쉽게 어, 이렇게 환수도 일주일에 한 번씩 가지시면서 세팅 유지가 가능하다. 그리고 유막 같은 게 지금 전혀 없거든요. 보시면 엄청 투명해요. 그래서 이런 게 좀 걱정이시라면 어, 콩돌 같은 거 좀 소량이라도 어, 틀어놓으면 정말 관리하시기 진짜 편하실 겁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사료 급여를 해줄 거고요. 어, 그리고 옆에 살짝 공간이 남는데 요것도 한번 아, 세팅을 해볼까 합니다. 사실 여기에 한번 키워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그래서 요 친구, 요 키워볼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어, 작게나마 어, 세팅을 하고 아마 영상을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한번 사료 급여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어, 아이가 잘 있네요. 그래서 일단 한번 사료 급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마 N 사장님이 급여를 도와주실 겁니다.
일로와. 엄청 잘 먹어요.
엄청 잘 먹죠? 어, 엄청 잘 먹어요. 지금 주고 있는 사료는 저희 현베타 사료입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현베타 사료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틀에 한 번 한 열 알 정도 급여하고 있습니다. 음.
이 친구 식성도 좋아서.
아, 식성도 좋아요?
응.
음.
근데 꼬리, <laughs> 꼬리 때문에
어, 꼬리가 뜯겨서 그 마음이 아픈데, 아무튼 뭐 건강하다니 뭐 다행입니다. 음. 네, 지금, 어우.
잘 찾아 먹어요.
어, 그러네.
저 넓어서 조금 걱정했는데 잘 찾아 먹어요, 바로바로.
음.
그래서 오히려 수질 약, 악화도 없기도 하고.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애초에 물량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어, 맞아요. 거의 오 리터 이상 들어가던데요?
네, 제가 물 채울 때 보니까 생각보다 엄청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 처음 키워보신 분들은 무조건 그냥 물량 많게 하세요. 이게 진짜 편해요. 그래서 이 친구 이제 밥을 다 먹었네요. 그래서 바닥재를 오늘 조금 깔아줄 겁니다.
놀라지 않게 살살살살.
어, 바닥재 같은 경우에 여러분 꼭 이제 세척해서, 어, 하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미리 세척해 놓은.
네, 미리 세척해놔서 이렇게.
왜냐면 세척을 안 하시잖아요? 아, 여러분 진짜 제가 저, 장, 저번에 세척을 안 하고 한번 넣었다가 진짜 와, 왜 그랬지? 아, 그러니까 어, 이렇게 더러워질 줄 몰랐어요. 저 처음에는, 저도 바닥재 처음 사용할 때는 이렇게 더러워질 줄 모르고 그냥 넣었다가 어, 리셋했습니다. 정말 최악이었어요, 그때. 그래서 여러분은 꼭 저처럼 바보 같은 실수 하지 마시고요. 꼭 한번 <laughs> 세척은 하고 하십시오. 저도 좀 귀찮이, 좀 귀찮은 게 좀 심하, 심해가지고, 아, 그냥 뭐 넣고 환수하지 뭐, 막 이런 마인드로 했다가, 예, 후회했습니다.
끝 끝에 넣어주세요.
음.
내일 물 한번 채워야 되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아, 물 증발 속도가 너무 빨라요.
내일 제가 어차피 아침에 환수해야 돼서 그때 한번 넣어줄게요.
네네.
됐어요, 이제.
네. 그래서 이렇게, 어, 바닥재까지 해줬습니다. 엄청 잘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아무튼 요거를, 여기를 한번 간단하게 세팅을 해볼 거예요. 왜냐면 뭐 어떤 걸 키울지는 다음 영상에, 어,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를 간단하게 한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원래 이제 물을 채우려고 했어요. 원래 똑같이 물을 채울까 하다가, 아, 뭔가 다른 거 해보고 싶어서 여기는 흙을 깔아볼 겁니다. 음, 아, 이런 게 장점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어, 으, 뭐야 이거. 자, 여기는 뭔가 이렇게 흙을, 왜냐면 제가 예전에 테라리움도 많이 만들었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어, 좀 뭔가 참고를 해서 여기 옆에다가는 흙을 한번 깔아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음. 이게 혹시 그 궁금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일반 흙 퍼도 되나요?
네. 네네. 일반 흙 퍼도 되냐고요? 일반 흙이라면 뭐 어떤,
밖에 나가서 흙을 퍼서 해도 되는지.
어, 왜 그래요? 그냥 흙을 <laughs> 그 안에, 아, 아, 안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궁금해하실 수도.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식물, 어, 판, 판매하는 곳에서 그냥 조그맣게 흙을 사다가 사용하는 편입니다. 어, 그, 그러셔도 되는데 이제 굳이? 저는 굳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어릴 때 산에 가서 흙을 산에서 퍼왔는데 안에서 벌레 알이 있었는지 엄청 부화해가지고 엄마한테 혼났어요.
네. 네. 음. 네. 네. 어, 진짜요? 그래요. 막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깨끗한 흙을 구매를 해서 사용하시는 게 낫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돌, 돌도 좀 이렇게 둬버리고.
네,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어, 흙을 깔아줬습니다. 밑에 이제 활성탄이랑 난석 이렇게 깔아줬고요. 그 다음에 위에 이제 흙까지 어, 깔아줬습니다. 음, 예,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뭔가 한번 추가를 해볼까 합니다. 뭔가 새로운 아이들도 좀 데리고 오고요. 뭔가 밋밋하잖아요, 그죠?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봤을 때 괜찮지 않나요? 별로예요? 아니, 전혀 의도한 거 아니었는데 난, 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짬짜면 같아요.
어, 짬짜면 같아요. 맞아요. 음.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했고 아직까지는 문제가 따로 없었습니다. 문제가 따로 없었고요. 어, 다만 좀 많이 허전해서 조금씩 조금씩 꾸며보지 않을까 싶어요. 좀 이것저것 합사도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생각보다 이쁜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같이 합사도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네, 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현베타 오드리였습니다. 바이바이.